안녕하세요. 일러쌤입니다. 오늘은 화면에 있는 이 캐릭터들을 그려볼게요. 이 캐릭터를 그리면서 요런 그림에 음영이 들어가 있는 게 있죠. 예, 그래서 음영을 어떻게 넣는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 캐릭터들 중에 여기 세 번째 있는 캐릭터를 그려보겠습니다. 다른 캐릭터들은 좀 없애고 이 캐릭터만 남게 하고 싶은데 요 그림이 JPG 그림이라 포토샵처럼 조금 자르기가 그래서 어떤 메뉴를 이용해서 자를 거냐면 여기 오브젝트 메뉴가 있어요. 오브젝트에 이미지 자르기라고 하는 요 메뉴를 사용할 건데 지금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죠. 왜냐하면 이 이미지를 선택을 안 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면 다시 이미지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오브젝트 메뉴에 들어가서 이미지 자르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불이 들어왔죠? 예, 한번 클릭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예, 그러면 요 화면 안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데 저는 이동을 이용해서 일단 여기 원하는 부분만 선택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엔터키 눌러주면 돼요. 예, 그러면 이 캐릭터를 그려보겠습니다. 밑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밑그림을 그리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예를 든다면 펜 툴을 이용한다거나 아니면 곡률 도구를 이용한다거나 브러쉬, 그 다음에 여기 연필 도구를 이용한다거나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연필 도구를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밑그림을 그리기 전에 이 그림이 이렇게 움직이니까 이 움직이지 않게끔 먼저 한번 해볼게요. 예, 먼저 이미지를 선택하고 오브젝트 메뉴에 잠금, 선택물. 예, 그러면 이렇게 움직여지지가 않지요. 예, 이 위에 밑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예, 연필 도구를 이용해서 한번 그려볼게요. 그리고 일단은 검정으로 그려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면색은 없게끔 좀 확대를 좀 해서 해볼까요? 예, 얼굴부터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예, 얼굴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필 도구도 브러쉬와 마찬가지로 진행을 하다가 멈추고 이어서 계속 붙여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했을 때 선택점이 있죠. 여기서 이어서 그린다라고 한다면 계속해서 이어서 그리는 것처럼 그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반대쪽에서도 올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반대쪽에서도 지금 선택되어 있는 거를 지나가기만 하면 하나가 돼요. 그리고 너무 이렇게 매끄럽지가 않다 그러면 매끄러운 도구를 이용해서 살짝 지나가면 이렇게 매끄럽게 또 만들 수가 있어요. 다시 연필 도구 선택해서 반대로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아직 여기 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해서 그린다라고 하면 만났을 때 하나가 돼요. 아직 기다리고 있네요. 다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가볼까요? 아니면 이렇게 가보죠. 뭐 이렇게. 그리고 다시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만났네요. 목 그리고 그 다음에 머리 그릴게요. 지금 이 얼굴은 선택점이 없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그린다고 하더라도 이제는 하나가 되지 않아요. 계속 이어서 그려보겠습니다. 잘 못 그렸다 그러면 잘 못 그린 데부터 다시 시작을 하면 돼요. 힘들면 반대로 와도 되고요. 너무 많이 갔다 싶으면 다시 조금 들어가게 해도 괜찮고요.
하지만 지금 여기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얘가 가까이 가게 되면 이 선이 없어지니까 조금만 가까이 가야 돼요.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왼쪽 어깨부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반대쪽에서 긋도록 해보겠습니다. 좀 매끄럽게 한번 해볼까요? 매끄럽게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디, 이제 머리 한번 그려볼게요. 네, 좀 힘들면 쉬었다 좀 갈게요. 좀 힘들었나 보네요. 에코. 너무 힘들었나 본데요. 다시 전 상태. 매끄럽게 좀 해볼게요. 예, 머리는 됐고요. 이제 다리 그려보겠습니다. 조금 축소 좀 해볼게요. 매끄럽게. 신발은 조금 이따 지금 여기 선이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걸 눌렀다가 다시 그려주셔야 해요.
밑그림은 이제 다 그렸습니다. 그리고 얼굴에서 눈이라든가 코, 입은 안 그리려고 해요. 조금 시간상 이거는 그냥 그리면 되니까. 예, 그러면 이제 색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색칠하기 전에 색칠을 어떤 걸로 할 거냐면 여기 라이브 페인트라고 하는 거를 이용해서 해볼 거예요.
라이브 페인트 통. 그래서 요걸 가지고 해야 되는데 지금은 갖다 대도 아무런 반응이 안 나타나죠. 여기 오브젝트 메뉴에 라이브 페인트 통, 요거를 이용해 가지고 해야지만 라이브 페인트 통이 먹히게 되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가지고 한번 색을 칠해 보겠습니다. 작업을 하기 전에 밑그림 그린 것을 원본에서 떼어 보겠습니다. 축소를 하고요. 전체 다 잡고 요거를 그룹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옆으로 옮겨 볼게요. 왼쪽으로 할까요? 이렇게. 그럼 여기에다가 색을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택된 상태에서 오브젝트 메뉴, 그림을 여기로 갖다 옮겨 놓고 그랬다. 이렇게 놓고 오브젝트, 라이브 페인트, 만들기. 이 상태로 들어가면 이렇게 점이 보이는 게 있을 거예요. 이렇게 만들기라고 했을 때, 이제 요 상태에서 다시 라이브 페인트 간격 옵션으로 들어가 볼게요. 큰 간격을 줬을 때 이렇게 이어준다라고 하는 거고요. 이번에는 중간 간격 한번 놔볼까요? 여기는 굳이 색깔을 따로 안 해도 되니까 중간 간격도 괜찮네요. 이렇게 메꿔주면 되는 거고, 여기 색깔. 그 다음에 작은 간격 한번 볼게요. 여기 부분이 뚫려 있는데 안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은 중간 간격으로 놔볼게요. 중간 간격 정도 놓으면 될 것 같아요. 큰 간격, 여기는 필요 없는 거고, 그럼 중간 간격으로 놓고 시작하겠습니다. 확인 누르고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빈틈 있는 부분도 이 라이브 페인트를 이용해서 메꿔줬기 때문에 라이브 페인트 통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선택하지 마시고요.
예, 먼저 얼굴부터 여기 살색부터 한번 칠해 볼게요. 그러면 스포이드 도구를 이용해서 얼굴 색 한번 뽑아보죠. 예, 라이브 페인트 통을 이용해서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 여기 상위도 색은 같은지 다시 한번 뽑아 볼게요. 예, 라이브 페인트 통을 이용해서 접근해 보겠습니다. 예, 다리도 한번 접근해 볼까요? 예, 라이브 페인트 통을 이용해서 다리 한번 색칠해 보죠. 예, 이번에는 치마 한번 색칠해 볼게요. 머리 색깔 한번 칠해 볼까요? 예, 머리 접근해서 머리도 색깔 칠해 보겠습니다. 예, 신발 한번 접근해 보죠. 예, 신발도 칠해 보겠습니다. 아, 여기 부분이 색깔이 안 칠해졌네요. 예, 여기 마저 칠해 볼게요. 치마. 어차피 이 색깔을 칠해야 되겠다. 라이브 페인트 이용해서 예, 이제 다 칠해졌네요. 예, 그런데 여기는 외곽선이 없는데 여기는 외곽선이 있죠. 예, 그러면 외곽선도 없애고, 예, 이제 이거가 내가 그린 것처럼 작동이 되게끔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택을 하고 오브젝트 메뉴에 가서 라이브 페인트로 다시 갑니다. 예, 그 중에서 확장이라고 하는 작업을 하게 되면 이제는 이게 따로따로 직접 내가 일일이 그린 것처럼 따로따로 분리가 되는 거거든요. 꼭 요거를 눌러줘야지만 마음대로 띄었다 붙였다가 할 수가 있어요. 예, 확장 눌러보겠습니다. 예, 그룹으로 되어 있고요. 예, 그룹 풀기를 하게 되면 이게 따로따로 이렇게 되게 되는 거죠. 예, 그러면 여기서 외곽선만 없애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됐네요. 다리가 완전히 분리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이 상태에서 그룹 풀기를 하게 되면 다시 이렇게 그룹으로 돌아가죠. 예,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오브젝트 메뉴에서 확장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요 작업을 한 번 더 해줘야지만 완전한 그룹 풀기를 할 수가 있어요. 예, 선택하고 오브젝트 메뉴에서 확장. 예, 이제는 선택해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그룹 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한 번 더 그룹 풀기 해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렇게 따로 떨어지는 거를 볼 수 있죠. 예, 다리도 한번 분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이 다리 두 개를 한꺼번에 이 다리하고 예, 이 신발하고 같이 따로따로 됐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렇게 묶어주면 되죠. 그룹. 그러면 이렇게 같이 이동을 하는 걸 볼 수 있죠.